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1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은 9월 5일, 일지는 정유일이라고 해서 닭의 날 되겠습니다. 경찰의 날이기도 합니다. 역사로는 1945년 대한민국 경찰이 창설된 날이기도 합니다. 1994년 성수대교 붕괴되었던 안타까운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작행 구집이요 오입망기라 하였습니다. 이 말의 뜻은 뱁새가 달을 구하려다가 그물에 걸렸다는 말씀입니다. 막탐 외재에 반수기에라 재물을 탐하다 보면 도리어 해를 받게 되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대왕소래여 반위무용이라 나가는 건 많은데 들어오는 건 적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지출은 많고 수입은 적어지는 날이라니 조심하시고 욕심 없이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 차례입니다. 초불안에 후득소환이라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근심하고 편치 아니하다 뒤로 갈수록 웃고 즐거움을 얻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범사신지에 종언육일이라 모든 일들이 삼가하다 마침내 나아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막근신고요 종필유영이라 고생스럽고 힘들었던 일들은 지나가고 영화가 찾아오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답답하게 시작은 하여도 결말은 좋아지겠으니 꾹 참고 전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폐연신우여 서각고묘라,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쏟아지는 비에 마른 싹을 키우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남유리에 물실호기라 동남쪽에 이익이 있으니 기회를 잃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노심노력이요 필류재리라 힘내서 노력을 하다 보면 뜻밖의 이익을 찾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노력한 덕에 그 이익도 생기고 신수도 좋아지는 하루입니다. 특히 출타 시에 좀 더 길한 운을 만날 수가 있겠다니 나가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핵지위하여 심불가성이라 했습니다. 땅을 그어져 깊은 물이 되었으니 건너지 못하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막심 타인의 언심불동이라 타인을 믿지 말아야지 말과 실상이 같지가 않더라는 그런 뜻이지요. 임강무주에 욕도불도라 강을 건너러 강가에 도착하였는데 배가 없어서 건너지를 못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일들이 잘 풀리지가 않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믿을 만한 사람이 없으니 하루 그냥 보낸다 생각하시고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원 무근이요 자래조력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멀고 가까움이 없이 재복이 제 스스로 와서 나를 도와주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욕정등마에 욕경득우라 어딘가 가려면 말을 얻게 되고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소를 얻게 된다는 한마디로 만사 형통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유인 다조의 이제 기중이라 모든 사람들도 나를 도와주니 그 이익이 한가운데 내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전체적으로 좋은 날이 되니 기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허심응물에 무소불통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마음을 비우고 살아가면 통하지 않는 것이 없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구득재에 수롱천금이라 입으로서 재복을 얻었으니 손으로는 재물을 가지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용등병주요 희사중중이라 용이 그 여의주를 얻은 모습이니 기쁜 일도 많아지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마음을 비우면 재복도 생기고 기쁜 일도 가득하겠다니 즐거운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아 드리겠습니다. 심동 도합이요 천해유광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마음이 같고 도가 합쳐졌으니 천해의 빛이 나더라는 뜻이죠.
초수사역의 종견형통이라 처음은 일이 잘 안 풀리는데 늦게나마 나아져 형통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유사선형의 백제 수명이라 일이 선형에 다다른 상태니 백가지 재앙이 소멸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의 장애가 사라지는 때라 시간이 흐를수록 그 기쁨이 더 생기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불식 등 면에 재리 지도라 이 말씀인즉슨 쉬지 않고 열심히 부지런히 일을 하다 보면 그 재운과 이익이 찾아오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사여의여 거거다복이라 모든 일이 뜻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갈수록 복이 증가하는 하루라는 뜻이죠. 재물풍만에 생활태평이라 재물도 부족함이 없어 생활이 평안하겠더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심 걱정할 필요 없는 좋은 하루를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심중유우요 수향가설이라 이 말의 뜻을 살펴보자면 마음속 걱정이 가득하니 어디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만한 곳이 없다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육과구요 계지위구라 허물이 있지만 잘 고치고 풀어나가면 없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사다유체요 가인 불화라 풀리는 것보다 막히는 것이 많아 신경이 쓰이는데 집안에 들어와도 편안하지가 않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걱정거리 신경 쓸 거리가 많다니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넘어갈 수가 있도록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허중유실의 롱가성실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실함을 얻고 거짓인 줄 알았었는데 참된 것을 이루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구제여 의여 모사순성이라 재물을 구하려 했는데 생각외로 여유롭게 구해지겠더라는 말씀이죠. 신재 제왕의 하수불리라 신수와 재수가 왕성하니 그 어디에도 불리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말 그대로 신수와 재수가 좋아 아무 걱정 없이 좋은 하루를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작소구무에 레유아복이라. 이 말씀인즉슨 까치가 와서 웃고 비둘기가 곁에서 춤을 추니 길조들이 찾아와서 나의 복을 기려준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재백풍족에 슬하유경이라 재물이 풍족하고 자손들에게 경사가 많겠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정불결에 호사다마라. 대낮이 되도록 결정을 못하니 좋은 일에도 마가 끼일 수가 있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모든 일에 고민 없이 결정을 빨리 내리시는 게 더더욱 좋은 하루를 만드는 지름길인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남행북주의 정두망식이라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남쪽으로 가고 북쪽으로 가니 밥을 먹게 되더라는 뜻입니다. 남북의 행여 득식득의라. 남북으로 가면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모두 다 생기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금성불리요 신지여수라. 금성을 가진 사람은 일없지가 못하겠으니 여지를 두지 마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먹을 복도 입을 복도 있는 하루이니 기대하시고, 다만 금성을 가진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시겠답니다. 네, 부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10월 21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10월도 역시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겨울이 다가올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독감 예방 주사도 맞으시고, 저는 오늘 맞았습니다. 건강 항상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행운과 행복이 함께하는 즐거운 하루를 기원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오늘은 여기서 여운 인사드리오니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